예, 안녕하세요. 극지연구소에서 펭귄의 생태를 연구하고 있는 이원영입니다. 보통 펭귄이 굉장히 다리가 짧고 잘 걷지 못하기 때문에 오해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. 실제로 펭귄의 엑스레이 사진을 찍어서 보면은 다리가 굉장히 긴 동물입니다. 젠투 펭귄의 경우에는 꺾여있는 다리를 쭉 펴서 보면 약 30cm에서 40cm가량이 다리 길이라고 할 수 있는 셈이죠. 남극은 지구의 온난화를 연구하기 위해서 아주 중요한 장소거든요. 특히나 우리나라는 세종과학기지와 장보고과학기지를 모두 갖고 있는 전 세계에서 한 10손가락에 꼽히는 국가 중에 하나거든요. 얼마 전에 남극에서 1년 동안 생활하실 월동대원분들이 발대식을 갖고 남극으로 떠나실 예정으로 있는데요.
연구대는 남극의 대기, 고기후, 지질, 지구물리, 빙하, 운석, 해양환경, 생물자원 연구 등 다양한 분야의 연구활동을 수행할 예정입니다.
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